원가족 사랑, 부부 사랑. 고생 그만하고 팔자를 고치라는 엄마. 친정 식구가 안쓰러워 제 자식에게 소홀한 딸. 신혼부부 사이에 비집고 들어온 시어머니. 가족들 먹여 살린다고 남자는 돈 벌러 다니는데 외롭다는 아내. 냉랭한 부부틈을 비집고 들어온 외로운 여자. 더 좋은 여자를 찾아 외도하는 남자. 더 좋은 남자를 찾아 외도하는 여자. 원가족, 혈연, 출세, 돈, 가정 공동체를 뒤흔드는 수많은 사연들. 효도가 우선이냐, 형제애가 중요하냐, 부부 사랑이 더 중요하냐. 기혼자들은 머리가 복잡하다. 수도자나 사제처럼 하느님께 봉헌된 분들은 효도와 가족사랑이 면제된 사람인가? 자식을 수도자나 사제로 봉헌한 부모는 더 많은 수도자와 사제들을 자식으로 갖게 된다. 출가시킨 자식 한 명이 더 많은 자녀로 많아져서 부모를 위해 기도하고 사랑한다. 물론 출가하기 전과는 다른 형태의 사랑으로 효도하고 부모도 자식에 대한 애착은 내려놓는다. 하느님께 봉헌된 자녀의 수도 공동체를 존중하고 인정하게 된다. 결혼시킨 자녀들도 새로운 가정 공동체를 이루라고 집에서 내보낸 것이다. 그래서 결혼하기 전과는 또 다른 형태의 사랑으로 부모에게 효도해야 한다. 바로 둘이 한 몸이 된 자식에게서 두 배가 된 사랑을 받게 되는 것이다.
이미 둘이 한 몸이 된 자식에게 원래대로 한 몸이 되라 하고 한 사람에게서만 효도를 받고 싶은 본심은 내려놓아야 하지 않을까. 새롭게 시작했거나 아직은 한 몸으로 성숙되지 않은 자녀를 기다려 주어야 하지 않을까. 출가한 자식은 더 많은 자손으로 많아져서 부모를 사랑하게 되는 것이다. 자식이 출가하면 며느리나 사위, 손자, 손녀까지 늘어나는 것이다. 성서에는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구절도 있고 둘이 한 몸이 된다는 구절도 있다. 한 구절에만 집착해서 잘못 해석하고 받아들여서는 아니 될 것이다.